생일 축하합니다.
멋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정 생일 축하합니다. 잠시만요.
너무 좋아요.
밖에서 불이 꺼진 데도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유월 이십사일이 우리 nichkhun 멤버 닉쿤의, 네.
주인공을, 주인공을 센터로. 우리 찬성, 우리 택연 씨하고 우영 씨가 이거 준비하려고 늦게 나왔구나.
네, 아, nichkhun 씨의 생일 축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준비해봤어요.
그렇죠. 아, 진짜 멋있어요.
아, 엄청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엄청나죠?
아유, 여러분 고마워요.
맞아, 팬분들이 뭘 준비해줬어요.
아이, 저희 콘서트인데 또 이렇게 생일 파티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쁜 날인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저희 항상 고마운 마음 알죠? 사랑하는 마음도 알죠? 여러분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우리 nichkhun 씨.
팬 멘트 없어요? <laughs>
nichkhun 씨 소원을 담아서 촛불을 부, 끄도록 하죠.
아, nichkhun 씨 소원 한번, 아, 잠깐만. 사진 한번 찍어야 되지 않아요, 근데 우리?
그래서 여러분, 하나, 둘, 셋 같이 외쳐주세요.
자, 우선 사진 보여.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아, 생일 축하해요.
그냥 생일 축하해. 그냥 무슨 소원 빌었어요?
비밀이에요.
네.
네.
비밀이죠.
준호 씨 자동차. <laughs> 장난이죠?
네, 차 좋아하죠. 예.
자, 준호 씨, nichkhun 씨한테 자동차. <laughs>
제가 맨날 쿤 형한테 차 사달라 그래요. <laughs> 안 사주더라고요.
자, 어, 우리 이거 사진 한번 같이 찍어요.
어, 저희 사진 찍으실래요? 여러분, 저희 사진 같이 찍으실래요?
여기.
야, 걔 진짜.
카메라.